예, 오늘은 예, 성탄 축하 발표회가 있는 성탄절 전 예, 주일 예배입니다. 어, 그래서 해마다 이 성탄 축하 발표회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날이지요. 또 이렇게 보면 이때쯤 되면 아이들이 성탄 축하 발표하기 위해서 연습하고, 어제도 또 중고등부 아이들 또 모여서 떡볶이 먹으면서 <laughs> 예, 연습하는 장면을 보면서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사실 예, 어릴 때에 성탄 축하 아, 연습하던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지금 학교 다니는 아이들하고는 좀 달랐죠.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어, 이 주 육 일 수업을 했습니다. 예, 지금은 주 오 일 수업을 하죠. 근데 그때는 주 육 일 수업을 했기 때문에 겨울 방학이 빨랐어요. 예, 수업 일수가 잘 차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요즘은 주 오 일 하면서 수업 일수 채운다고 성탄절 가까이 하거나 아니면 성탄절 지나서 겨울 방학을 하게 되지요. 예전에는 이제 겨울 방학 하자마자 성탄절 연습한다고 매일 나가서 연습을 했었는데 요즘 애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 때하고 다릅니다. 예, 우리 어르신들하고 다른 게 지금은 방학이 아직 안 됐어요. <laughs> 아직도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수업 일수를 채워야 되니까 그렇겠죠. 예, 저도 어릴 때 생각해보면 그래요. 이, 제가 기억나는 것은 이제 두 가지 장면이 기억나는데, 성탄절날, 어, 뭐 율동하고 찬양하면 괜찮은데 성경 암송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성경 암송. 그러니까 성경 암송 제가 맡은 게 길었어요. 예, 제가 맡은 게 이제, 이제 가면을 쓰고 성경 암송하는 건데, 선생님이 바울 얼굴을 그림을 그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쓰고, 아, 뒤집어 쓰니까 답답한 거죠. 근데 이제 앞에 나가서, 예, 가면을 안 쓰고 있을 때는 이 성경 암송이 잘 되는데, 앞에 나가서 또 가면 쓰고 이렇게 성경 암송하는데, 아, 이게 쭈빗쭈빗하고 막 이렇게 잘 안 된 기억이 있는 거예요. 그때 선생님이 앞에서 야, 다 뭐, 뭐다, 뭐다, 뭐다 이렇게 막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성탄 발표회 했던 그날의 기억이 저에겐 있습니다. <laughs> 그때 아주 당황했던 그 기억이 있고, 하나는 저희 형님이, 저보다 열두 살 많은 형님이 있는데, 형님이 성탄절 준비한다고 집에서 그 이제 옷도 만들고 창, 그 이제 로마 군인 창 이런 거 막 만들고 저보고 막 도와달라고 했던 그런 것도 좀 생각이 납니다. 근데 예, 기억나는 것은 저에게 좋은 추억은, 아, 예수님 오시는 날을 기념하는 날은 너무 재미있는 날이고 기쁜 날이고 선물 받는 날이고 행복한 날이다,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지금 아이들이 아직 올라오진 않았는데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아, 성탄절은 예수님 오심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행복한 날, 또 오늘 또 과자 선물도 받고 그랬거든요. 선물 받는 날, 행복한 날이다. 근데 본질적으로 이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 우리에게 참 온 인류에게 행복인데, 그 행복의 내용, 그리고 그 예수님이 오시는 날을 우리가 한번 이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우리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때에 라고 되어 있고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출생하실 때의 시대적 배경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나오는데 공식적인 이름이 그렇습니다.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이렇게 됐죠. 로마 첫 번째 대황제로 어, 이 등극했던 사람입니다. 예, 사실 본명은 좀 달라요. 어, 본명은 어, 가이우스 옥타비우스 투리누스. 아우, 우리나라 이름이 참 좋아요. 세 글자, 보통 세 글자, 네 글자밖에 안 되잖아요. 홍순용. 세 글자 얼마나 외우기 쉽습니까? 아, 옛날 로마 사람들은 가이우스 옥타비우스 트리누스 열세 글자. 아이고, 이름 외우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 옥타, 흔히 이제 옥타비누스라고 하는데, 어, 이 안토니우스라고 있어요. 어, 마르쿠스 안토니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로마가 어, 카이사르 율리시스가 죽고 나서 에, 나라가 세 개의 지도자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습니다. 그때 이제 두 세력이 누구냐면 옥타비누스, 지금 나오는 이제 아우구스투스죠. 옥타비누스하고 안토니우스. 이 안토니우스는요, 이집트에 있는 클레오파트라 칠 세. 우리 옛날 영화 나왔죠. 클레오파트라 아시죠? 클레오파트라 칠 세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가 사이가 이렇게 예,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사이좋게 그렇게 지내고 있었는데, 이 옥타비누스와 안토니우스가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옥타비누스, 아우구스투스라는 이 사람이 전쟁에서 승리를 해요. 악티움 전쟁이라고 아주 유명한 전쟁인데, 이러면서 이제 이 그 옥타비누스가 로마 전체를 통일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 밑쪽에 이집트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였거든요. 어, 들어보셨죠? 프톨레마이오스. 다니엘살 태제가 했잖아요. 예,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이 클레오파트라 칠 세와 로마의 안토니우스가 결혼을 해서 이 아프리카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이 옥타비누스가 내전을 통하여서 그 아프리카 이집트를 점령해버립니다. 그래서 드디어 명실상부로 상부하게 우리 로마가 지중해 연안을 전체를 통일하게 됩니다. 물론 예전에 헬라가, 헬라의, 에, 이, 헬라가 이 지중해 연안을 통일한 적이 있지만 길게 오래 가지 못했어요. 잠깐, 잠깐 통일하고 곧바로 네 개로 나누어졌었는데, 이제 로마 시대가 되어서 이 옥타비누스가 이 로마 전체, 이 지중해 연안을 통일하면서 로마의 황제로 등극하게 됩니다. 근데 왜 옥타비누스라고 안 하고 아우구스투스라고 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이 옥타비누스가요, 이제 로마 전체를 통일하고 로마 원로원에게 이제 우리는 이게 자유롭게 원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민주적 어, 이런 그런 의결 기관으로 인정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원로원에서 우와, 당신은 대단한 황제입니다라고 하여서 존엄한 사람, 아주 존엄한 자라는 의미로 아우구스투스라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그래서 아우구스투스라는 이름이 존귀한 자, 존엄한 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로마의 첫 번째 황제 이름을 아우구스투스 황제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근데 이때부터가 한 이백 년 정도 전쟁이 줄어들고 영토는 확장하는데 전쟁은 줄어들면서 평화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명칭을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번역하면 로마의 평화라고도 하고요. 이것이 바로 아우구스투스 통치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서 아우구스투스의 평화, 팍스 아우구스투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께서 오실 때 왜 하필, 이제 궁금하죠. 왜 하필 다른 시대가 아니라 이때 오시게 되었을까? 왜 예수님이 아우구스투스 시대에 출생하셨을까? 요거를 지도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면을 요 아이패드랑 좀 연결해 주시겠어요? 화면을 보시면 제가 지도를 이렇게 준비했는데, 여러분 이쪽 지역이 예, 예, 요걸로 할게요. 자, 네, 어, 요 지역이 지금 유럽이라고 돼 있죠. 유럽. 로마가 여기 어디에 있습니다. 로마가 예, 이탈리아 안에 로마가 있죠. 근데 유럽과 밑에가 아프리카예요. 그리고 이쪽은 아시아죠. 근데 이 로마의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이 전 지역을 다 통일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아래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지중해가 이렇게 있죠. 여기 로마가 여기 있죠. 그리고 아프리카, 이집트 뭐 이렇게 있고 아시아가 있는데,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예, 이스라엘은 여기 있어요. 여기 이제 여기 있죠. 이스라엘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왜 이 시대에 아우구스투스 황제 때 왜 하필 이때 오셨는가? 그 전까지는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유럽에서 아프리카로 가려면요, 요즘은 나라에서 나라로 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일단 여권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비자라는 게 필요하죠. 그리고 국경이라는 게 있어서 자유롭게 왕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 나라가 여기를 다 통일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동하는 게 어때요? 각 나라별로 이동하기가 굉장히 좋겠죠. 로마가 그리고 경제와 문화, 도로, 교통 이런 것들을 이미 쫙 깔아놔 버렸어요. 이때, 그러니까 이때에 오시고, 이때 마침 아우구스, 아우구스투스가 황제로 있으면서 전쟁이 현격하게 줄어듭니다. 평화의 시대가 열리게 됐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때 오시는 거예요. 왜? 바로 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형벌 대속의 복음, 부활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아주 편하게 자유롭게 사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 교회가 이 복음을 잘 전하라고, 비자 없이 여권 없이 자유롭게 복음 전하라고 이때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어, 지중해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이 지중해 연안에 세 개의 대륙이 모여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사람들이 여기에 집중해서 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 출생하시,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출생하심으로 예수님의 그 복음이 유럽으로, 아시아로, 아프리카로 이 복음이 전파되는 이 일에 에, 합당하고 편하고 또 잘 전파되도록 아우구스투스 황제 시대 때 예수님이 출생하게 됩니다. 예, 화면을 바꿔주시고요. 자, 그런 의미가 있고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호적조사, 즉 우리로 치면 인구조사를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구조사를 하면 어떤 로마의 유익이 있냐면요, 세금을 거두어들일 수 있어요. 인두세라고 하는데 우리로 치면 주민세죠. 주민세. 주민세를 걷어서 나라를 부흥시키고 또 전쟁 준비를 하고 또 뭐 여러 사람들을 세워가지고 나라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호적조사를 해야 세금이 잘 걷어지고 식민지에 있던 나라들로부터 세금을 로마가 걷어들이는데 어려움 없었기 때문에 호적을 자주 했습니다. 근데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호적을, 이 호적조사를 여러 번 했는데 그 가운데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호적할 때는 언제냐면 이 절에 보니까 구레뇨라는 사람이 로마의 총독입니다. 로마의 총독 구레뇨가 수리아 지역의 총독으로 있을 때 예, 그때 처음 한 호적조사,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퀴리니우스가 수리아 지역, 예, 그 이스라엘 북쪽 지역의 총독으로 있을 때 그때 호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여러분 인구조사하는데 참 그 시대 이천 년 전에는 굉장히 불편했어요. 지금처럼 이런 주민센터가 곳곳에 있어서 아니면 인터넷으로 한다든지 뭐 가까운 곳에 신청을 하는 그런 인구조사가 아니라 이천 년 전에 놀랍게도 이들의 인구조사는요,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가야만 했어요. 아, 참 불편하죠. 근데 그 고향으로 가야 되는데 아유, 마리아가 지금 만삭이 다 됐어. 얼마나 불편합니까? 얼마나 힘들죠. 그래서 호적하러 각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고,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예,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베들레헴이 좀 고지대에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호적하러 올라가니 이런 표현을 쓰죠. 남쪽으로 내려간다라고 봐야 되는데 사실은 베들레, 나사렛보다 베들레헴이 고지대이기 때문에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올라갔는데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죠.
해산할 날이 찼습니다. 만삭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빠의 입장에서 볼 때는 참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참 원망스러웠을 것 같아요. 하필, 하필 지금 집에서 편안하게 산파 불러서 출산을 해야 되는데 아이 호적조사하라고 오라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좀 불편했겠어요. 이게 만삭의 아내를 데리고 먼 길을 이사를 해야 되니까, 이동을 해야 되니까 힘들었겠죠. 물론 이제 뭐 몇 날 며칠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이 이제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그래도 상당한 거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 거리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어, 이동하는데 육, 칠 절 끝부분에 보니까 아, 예를, 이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는데 예, 숙소가 없는 거예요. 여관에 있을 곳이 없게 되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출산은 해야 되고 있을 곳은 없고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러나 예, 마침 이, 그 구유가 있다 이런 표현을 봤을 때 마구간 있죠. 외양간 혹은 마구간에 예, 자리가 있어서 거기에서 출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강보가 뭡니까? 아이를 싸는 싸개죠. 싸개, 강보라고 하죠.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그래서 구유에 누였다라는 표현 때문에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요, 동방박사 세 사람이 집에 들어가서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집이 이제 마태복음의 마태의 저자의 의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어, 어쨌든 집이라고 돼 있지만 여기에서는 구유라고 돼 있는 걸로 봐서 여관이, 여관에 방이 없기 때문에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출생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유 보신 적 있습니까? 구유. 예, 저는 예전에 시골 가면 구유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구유를 못 보신 우리 도시 출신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구유 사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떻습니까? 좀 멋있지 않아요? 근데 <laughs> 이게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구유 사진입니다. 빛도 쫙 내리고, 그죠? 아주 멋있어요. 두 번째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어, 이건 또 약간 신비롭지 않습니까? 예, 안개도 조금 끼어 있고 막 이렇게 아주 멋진데, 요거는 예, 이제 실제는 아니고 예수님이 구유에 나셨다 하니까 컴퓨터가 이렇게 멋지게 예, 그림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실제 구유는 어떻게 생긴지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 실제 구유는 이렇게 생겼죠. 예, 나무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다음 사진, 실제로 마구간에 있는 구유는 이렇게 초라합니다. 예, 초라해요. 여기에 이제 여물 같은 거 넣고 어, 이제 하죠. 근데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이 구유에 강보에 사서 이 구, 이러한 구유에 누여진 것이지요. 그러면 예, 화면을 좀 바꿔주시겠어요? 예, 그대로. 어, 여러분 구유라는 것은 그 짐승이, 예, 짐승 밥그릇이죠. 예, 소나 말의 밥그릇이에요. 양도 그 밥그릇으로 사용하는 건데, 어, 설거지를 잘 했을까요? 우리처럼 이렇게 밥그릇, 우리 밥그릇 설거지 하듯이 설거지 잘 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예, 거기 이제, 예, 말이나 소가 이렇게 먹다가 침 흘린 것도 있고요. 또 때로는 막 움직이면서 뭐 이것저것 더러운 것도 묻고 냄새도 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출생하셔서 그 초라한 구유에 뉘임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중 성자 하나님이신데, 성부, 성자, 성령은 이 팽창하고 있는 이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를 만드시고 이 지구에 있는 흙으로 우리를 만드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위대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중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처음 출생하셔서 누우셨던 곳이 바로 저 초라한 구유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왜 예수님은 구유에 누여 이 땅에 처음 찬 공기를 마셨을까요? 바로 낮고 천한 모든 사람들의 죄의 형벌을 대신하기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오셨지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마음은 어땠을까? 낮은 자를 위하여, 낮은 자, 천하고 부족한 자들을, 가난하고 천하고 연약하고 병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구유에 누이신 만왕의 왕을 생각한다면 우리도, 우리가 예수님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라면 우리도 우리 스스로가 높임받고 자랑하고 인정받기보다는 예수님의 저 낮아지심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사실 그 낮아지는 위치에 들어가서 섬기는 자로 이 땅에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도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서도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겸손하게. 그리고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살폈다시피 낮아지는 자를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낮아지시는가를 구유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가서 이제 시골에 가시면 구유 한번 보십시오. 오늘날의 구유는 조금 더 지저분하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단체로, 이제 이렇게 옛날에는 소나 말이나 이런 거 한두 마리 키웠잖아요. 지금은 이제 사육을 하면서 여러 마리 키우니까 아주 이렇게 길게 해서 되게 좀 지저분하긴 해요. 근데 거기에 창조주 성자 하나님이 인간으로, 인간의 몸에 오셔서 그 위에 누임을 받았다.
그만큼 낮아지셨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렇게 이러한 모습으로 성탄하셨구나. 우리도 그러면 예수님 믿고 늘 낮아지고 겸손하여져서 주의 몸된 교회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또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의 그 큰 사랑, 낮아지심, 그 겸손을 우리도 본받아서 세상 가운데, 교회 가운데에서 섬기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신분고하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자로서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인간으로 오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아무쪼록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 이 성탄의 의미, 그 가운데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위대한 만왕의 왕이 구유에 뉘어진 그 낮고 천한 그곳에 겸손하게 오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예, 많은 사람들 사랑하고 높아지기보다는 낮아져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우리 주변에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복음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이제 좀 있으면 성탄절 있죠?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이 땅에 겸손하게 오신 그 예수님 기쁨으로 찬양하고 우리 입술에 찬양이 넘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낮고 천한 구유 위에 누워 어, 우리의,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그 겸손을 본받아 어, 낮아지고 겸손하여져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 의미, 그 낮아지심을 본받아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감사하고 또 그 성탄의 축하를 위하여 축하 발표회를 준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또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